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생목으로 시작합니다. 아싸! Hey hey!
Ladies and gentlemen, 아싸.
거북이가 부릅니다. 빙고! 재민원장도 함께합니다. 1, 2, 3, 4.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나 바라는 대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일민 따윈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눈 떠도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다같이! 자, 오늘 25번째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 해주신 장폴 원장님 잘 듣고 계십니까? 신나게 Let's start!
하지 않고 모르며 또 앞만 보고 달리며 쉴 수 없는 인생은 언제나 젊을 수 없음을.
알면서도 하루하루 지나가고 또 느끼면서 매일매일 내려가고 그래서 해보고 싶은 가고 싶은 곳에 단 한 번도 못 가는 이 청춘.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라라라라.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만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아싸!
빙고!
고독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이라 나 바라는 대로. 헤이! 하하! 즐겁습니다. 추석 연휴의 시작을 알리는 토요일.
와우, 빙고! 진짜 좋은 노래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형님 라이코 뷰티 장폴 원장님 신청곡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재민원장과 함께 25번째 시간이 오면서 두 번째 신청곡이었습니다. 와, 설레이는데요. 저에게 이런 빙고, 그 장폴 원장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재민원장이 살아가는 게 이 빙고랑 좀 비슷하대요. 다 이루어지리라 랄랄랄라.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또한 우리 장폴 원장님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뭐 다른 미용인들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청곡 카스 헤어킹 아이디, 스토리 아이디 헤어킹으로 접속하셔서 친추해주시고 거기에 함께 헤어란에 보내주시면 제가 부족하지만 같이 노래도 불러드리고 또 같은 공감, 네, 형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추석 연휴가 어찌 보면 시작이죠. 네, 이제 토요일 시작이 되고요. 이번 연휴 동안은 또 날씨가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근데 아침 저녁으로는 또 일교차가 심해서 쌀쌀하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제가 군대 있을 때 이게 간부 이발병을 했는데 특수직이거든요. 좀 관리를 해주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미용하는 사람들은 저도 마찬가지 이발병은 이제 균이 있으면 간부들에게 전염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의무대에서 항상 정기적으로 이제 검진도 해주고 바이러스 치료 뭐 약도 많이 이렇게 주고 했었거든요. 지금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냐면 저희가 많은 사람들을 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결이 첫 번째이죠. 매장의 청결, 위생도 마찬가지고요. 중요한 건 미용사 스스로들이 자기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프라이드, 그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높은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우리가 병들게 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아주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하는 여러분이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25번째 재민원장과 함께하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음악은 최성수가 부릅니다. 풀잎사랑 컴온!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풀잎에 맺힌 이슬 비출 때면 부시시 잠 깨인 얼굴로 해맑은 그대 모습 보았어요. 푸르른 날에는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알았지만 햇살에 눈부신 이슬은 차라리 눈을 감고 말아. 다같이 그대는 풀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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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그대는
풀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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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슬 이슬.
나는 그대는
이슬 이슬 이슬.
나는
햇살 햇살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이 노래 아시죠? 풀잎사랑. 저는 어머니가 이 노래를 불러줬던 것 같아요. 노래방에 갔을 때, 야, 근데 이런 노래가 있구나? 아, 최성수 좋더라고요. Come on!
빛나던 노을빛 사랑도 캄캄히 쓰러지고 말았지만 어둠을 홀로 밝히는 나의 사랑 변함없어요. 그대는 풀잎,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자, 마지막 갑니다. 그대는 풀잎 풀잎 풀잎, 나는 이슬 이슬 이슬. 그대는 이슬 이슬 이슬, 나는 햇살 햇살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예!
우리는 풀잎사랑. 우리는 풀잎사랑. 우리는 풀잎사랑.
아, 좋아요. 풀잎사랑 최성수 좋다. 그 사랑하고도 아무 일 없듯이. 야, 이 노래 있거든요. 이거 내일 한번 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오늘 노래가 좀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안 돼도 합니다. 왜? 아, 누군가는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죠. 사실 이 방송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좋아서 하면 매일 이렇게 못해요. 아침에 나와서. 근데 누군가 한 명이라도 제 노래, 그 다음에 제 노래를 듣지 않게 저의 이런 스토리를 들어주시고 저와 함께 하려 해주시는 분들, 아침을 함께 맞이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분들에게 작지만 힘, 에너지를 저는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게 저에게 제가 해야 될 사명감, 제 스스로에게 제가 주는 선물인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저도 똑같이 고객들을 대하고 있는데 또 불구하고 이 아침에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이유는 바로 그 마음인 것 같아요. 나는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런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운이 좋은 사람. 그쵸? 참 저 사람 운이 좋아. 근데 우리 운이 좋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운도 우리가 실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들은 진짜 운이 좋은 것이 아닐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보지 않은 곳에서 무수하게 많은 땀방울을 흘려가면서 노력했을 수도 있잖아요. 기회라는 것이 과연 가만히 있는 사람들에게 올까요? 기회는 내가 찾으려 나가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아요. 예. 왜냐면 하늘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운석? 그거 있잖아요. 운석이 떨어져가지고 막 그거를 발견한 사람한테 이름을 지어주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운석인지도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게 돌덩어리지 뭐 그게 좋은 뭐 운석이겠습니까? 이런 것 같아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운이 좋다 또는 기회를 얻었다, 다 그만큼의 노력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SNS 소통을 하고 또 많은 미용인들을 사귀어가면서 할 수 있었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찾아다녔고 나섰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기회라는 것이 저한테 온 거죠. 여러분이라는 그 사람들이 기회인 거죠, 저한테는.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또 내가 이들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또 찾아 나섰고, 25번째 재민원장과 함께해요의 얘기는 바로 이거예요. 내가 스스로 찾아 나서야 된다는 얘기죠. 미용을 15년 하면서 10년 동안 한 곳에서 미친 듯이 미용을 하면서 외부의 교류를 끊었죠. 끊었다기보다는 뭐 나갈 일이 없었죠. 그러면서 내 스스로 하는 미용에 자아도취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내가 정말 하는 게 맞는 건가? 아, 이게 정말 맞는 미용이야? 아, 왜 이렇게 힘들지? 누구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왜 나랑 맞는 레벨이 없었던 거야? 좋은 레벨은 아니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자꾸 매너리즘에 빠지려고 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누군가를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때 했던 것들이 이제 SNS죠. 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고 소통을 나누고, 내가 하는 것보다 더 잘한 사람이 있으면 공감하고, 나보다 조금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왜? 그게 상생이라고 제가 늘 말하잖아요. 미용 즐기면서 즐겁게 여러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미용이지, 나 잘난 맛에 하는 미용은 그 나중에 그거 소외당하죠. 예. 그 사람이 하는 것은 뭐야, 저 새끼 뭐 저렇게밖에 못하나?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와, 진짜 예전부터 눈여겨봤을 때 참 제가 하는 게 그래 잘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미용이라는 거고요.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조금은 더 교류하고 소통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용하는 미용사 여러분들에게는 재민원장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통하십시오. 나만 잘한다고 해서 잘난 게 아니고요. 그런 고객을 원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고객들은 우리 예를 들어서 담당 디자이너가 어디 가서 무슨 소통을 하고 뭘 배워오고 뭘 누구랑 함께하고 이런 것들을 더 에너지 있게 생각하고 더 좋아한다는 얘기죠. 과연 내가 저기 어딘가에 혼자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 당장 튀어나오십시오. 그리고 함께해서 여러분을 소통하십시오. 왜? 그래야만 우리 하고 있는 미용이 정말 즐거운 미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방송 바로 요 내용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튀어나오시고요. 적극적으로 미용을 하세요. 동참하시고요. 뭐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즐기면서 하는 시간도 부족한데 움츠려 있고 짜증내고 뭔가 우울해 있는 시간이 저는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자, 마지막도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인데 서문탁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3인곡! 락입니다. 락! 헤드뱅! 가자!
만백성에게 구하노니 사랑하며 살지어다.
예예!
대체 무슨 일을 하고 안돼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오!
지역다가 눌렀었으냐. 난 사랑하며 사는 거다. 인생이 이리 짧을진데 어찌 사랑 마음껏 안 하리요.
Feel me and love me. 사람이라면 다 그래야 할 법을.
이렇게 된 세상 나의
갑니다! Love, for love, for love! Hey!
이어리다.
Yeah! 사랑하며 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이룰지 사랑은 하나니 정녕 있는 힘껏 사랑하며
그렇게 살으리오다.
자, 가사에도 뭐라고 있습니까? 정녕 힘을 다해서 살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며! 자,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25번째 얘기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그들에게 이르노니 사랑 속에 살리로다. 멋진 여자 살아가리요. 이제 우리 함께 가자 쓰라.
Take me, hey, love me, hey.
사람이라면 다 그래야 하거늘 이렇게 된 세상 나이하고 Love, love, love.
Go!
그리야 우리다 사랑하며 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이룰지니 난 사랑은 하나니 정녕 있는 힘껏 사랑하며 그렇게 살으리오다.
재민원장과 함께하는 어반트렌드 오공원장과 헤어왕 재민원장이 함께합니다. 가라!